안녕하세요. 삼성서울병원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건강 MC 김호수입니다. 자, 사람이 살아가면서 또 가장 스트레스 받을 때가 언제인 줄 아세요? 내가 암 진단을 받았을 때라고 합니다. 만약에 유방암 진단을 덜컥 받게 되면 머릿속에 막 수많은 생각에 고민도 많아지시고 엄청 힘들어지시겠죠. 병원을 선택하는 것부터 교수님 치료 방법, 수술 방법은 또 어떻게 선택을 해야 되는지, 재건술을 해야 되는 건가, 난자동결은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런 연속된 선택 앞에서 환자분들은 아는 게 없으니까 답답한 마음이 점점 더 커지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유방암 진단을 받은 환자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시는 것들을 좀 모아서 교수님과 함께 그 궁금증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삼성서울병원 유방외과 유재민 교수님 모셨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우리 시청자분들께 인사 한번 해주실까요?
네, 안녕하세요. 삼성서울병원 유방외과 유재민입니다.
자, 유재민 교수님 인상도 좋으시고 우리 <laughs> 보시는 분들이 아, 궁금한 거 잘 해결해 주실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실 것 같은데, 첫 번째 질문부터 그럼 바로 좀 드릴게요.
네.
자, 일단은 유방암 진단을 받으신 분들이 대부분 이 유방암에 걸리게 된 이유, 왜 내가 유방암에 걸린 거지? 라고 생각을 하시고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 원인이 도대체 뭔가요?
환자분 중에 내가 무엇을 잘못해서 유방암에 걸린 것이라고 자책하거나 죄책감을 가지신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그런데 절대 그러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MC분께 한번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뭐죠?
암의 가장 흔한 원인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글쎄요, 뭔가 술, 담배? 아니면 뭐 잘못된 식습관?
네.
아니면 뭐 운동을 안 해서?
네. 물론 그것도 틀린 답은 아닌데요.
네.
정답은 운이 없어서입니다.
운이 없어서요?
네. 물론 유방암의 원인으로 알려진 원인들은 매우 다양하게 있습니다. 이건 아마 이세경 교수님의 이전 영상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네네.
과학자들이 암의 원인에 대해서 엄청난 돈을 들여서 연구를 해서 무려 사이언스지에 실린 논문에 따르면 암의 가장 큰 원인은 단순히 운이 없어서라고 밝혀졌습니다.
아, 제대로 연구한 거 맞나요?
예.
<laughs> 네.
<laughs> 예, 암의 거의 60%가 단순히 우연히 유전자 변이가 발생해서 그것 때문에 암이 발생했다고 밝혀졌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래서 우리 유방암 환자분들이 어쩌다 보니 운이 없게 암이 지금 걸려가지고 진단이 되신 거지, 무엇을 잘못했거나 이전에 뭐 삶을 잘못 살았거나 이렇게 해서 유방암에 걸린 것이 아니라고 말씀을 꼭 드리고 싶고요.
네. 그렇죠.
또한 우리나라에서는 조기 발견 및 치료법이 발달함에 따라서 유방암의 5년 생존율이 93% 정도로 이제 상당히 높습니다.
오.
그리고 이것은 일본이나 미국의 5년 생존율보다 훨씬 더 높은 것으로 지금 보고가 되고 있고요.
어우, 그런가요?
환자분들이 저희 의료진들을 믿고 따라오시면 대부분의 환자분들은 다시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을 거라고 저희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네. 자, 교수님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혹시라도 유방암 진단을 받으신 분들 자책하지 마시고 내가 잘못한 게 아니다라는 것을 꼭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질문으로 바로 갈게요. 유방암 진단을 받고 나서 또 추가적인 검진도 필요하잖아요.
네, 네.
그런데 그 사이에 혹시 암이 더 악화된다거나 더 퍼지거나 하는 건 아닌지도 걱정됩니다.
네. 아쉽게도 이러한 연구는 윤리적으로 문제가 많이 되기 때문에 전향적으로 연구가 된 것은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100% 정답은 없지만 현재까지 국내 보고에 따르면 약 60일 이전에 치료가 들어간다면 생존율에 큰 차이가 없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네. 음, 음,
또한 미국이나 서양에서도 약 한 9,000명 가까이에 되는 환자들을 치료의 시점을 2에서 4주 그리고 6주 이상의 치료를 비교를 했을 때 6주 이상의 치료가 지연되는 경우는 예후가 안 좋은 경우를 보고가 되고 있었습니다.
음, 네. 음,
또한 유방암은 빨리 치료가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정확하게 제대로 치료가 들어가는 것이 또한 매우 중요합니다.
음,
유방암은 임파선에 있는 전이의 유무, 그리고 유방암의 범위, 그리고 원격 전이 유무, 그리고 유방암의 혹의 성질 등을 확인해야 되고, 환자분에 따라서 유전 변이의 유부, 그리고 추후 임신을 원할 경우 산부인과 검진을 미리 또 받아야 되는 그런 경우도 있기 때문에 보통 한 3에서 4주 정도 시간이 걸리게 됩니다.
어, 음, 음, 음. 네.
하지만 환자분들 입장에서는 사실 기다리는 하루하루가 힘들고 어렵기 마련이죠.
그쵸. 힘들죠.
여러 가지 협진 그리고 여러 가지 다양한 과에서 최대한 빨리 진료를 볼 수 있게 그리고 상담을 할 수 있게 연결을 해드리고 있긴 합니다.
네, 그렇군요. 빨리 치료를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정확한 치료가 훨씬 더 중요하다라는 거 다시 상기를 해야 되겠고요. 요즘 또 코로나 시국이잖아요. 코로나 백신 접종 받는 분들 많으실 텐데 만약에 유방암 수술이라든지 항암 치료를 대기하고 있는 중에 이 코로나 백신을 맞아도 되는 건지도 굉장히 궁금한데요.
네. 현 시점에서 제가 제일 많이 듣는 질문입니다.
아, 그런가요?
예. 현재까지 진행된 코로나19 백신 연구의 대부분은 암 환자의 코로나 백신 효과 및 안정성에 대해서 완벽하게 분석이 되거나 그렇게 보고된 것은 없습니다.
어,
하지만 현재 우리 종양내과나 이런 가이드라인에 따르면 암 환자는 코로나19 감염에 의한 중증 질환 및 사망의 위험도가 상대적으로 높은 백신 접종 우선 대상자 중 하나로 분류되기 때문에 적극적인 백신 접종이 권고되고 있습니다.
어, 그렇군요.
단 우리 유방암은 환자분들이 수술 전에 검사 및 수술 시에 그 액와 림프절 전이 여부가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주로 진단받은 반대쪽 어깨에 접종을 하시라고 권유되고 있습니다. 또한 양쪽에 유방암 걸리는 경우도 상당히 있거든요.
네, 그렇죠.
그런 경우는 가능하면 이제 병기가 낮은 쪽 어깨에 접종을 하거나 혹은 양쪽에 다 접종하기 어려운 경우는 엉덩이에 접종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음 질문 또 넘어갑니다. 그렇다면은 항암 치료는 언제부터 받는 게 가장 좋은지요?
유방암의 치료 결정은 다음과 같은 다양한 경우를 생각해서 결정을 하게 됩니다.
네.
그 중에서도 호르몬 수용체 여부 및 HER2 수용체 여부가 가장 중요하고, 다음과 같은 조합에 따라서 네 가지 아형을 구분할 수가 있고, 이것이 선행항암요법 및 항암요법 결정에 중요한 인자가 됩니다.
네네. 네.
선행화학요법은 이점이 많은데요. 먼저 항암의 반응을 확인을 해서 항암의 반응이 없다면 추가적으로 표적치료 및 항암치료를 시행을 할 수 있습니다.
네. 네네.
그런데 만약에 수술을 하고 이후에 항암치료를 하게 되면 어떻게 반응을 알 수 있을까요? 항암의 반응을. 아직까지는 아쉽게도 재발이나 전이가 있어야 그 반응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의 목표는 재발과 전이를 줄이는, 그것이 우리의 목표니까 미리 만약에 이 암의 반응을 알 수 있다면 거기에서 대비를 하는 게 좋겠죠.
그렇죠.
또한 HER2 양성 환자분들은 최근에 연구 발표에 따라서 표적치료를 선행화학요법으로 시행했을 때 두 가지 약을 같이 쓸 수 있습니다.
네.
수술 이후에 항암요법을 하면 이것이 보험이 적용되지 않아서 비용이 상당히 비싸지게 됩니다. 그래서 수술을 할 때 만약에 항암 전에 전절제가 계획되었던 분들도 부분절제로 바뀌는 경우도 있고, 또한 원래 액와 림프절 전이가 확인된 분들은 곽청술이라고 겨드랑이 수술을 다 시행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반응이 좋으면 겨드랑이 수술 범위를 상당히 줄여줄 수 있습니다. 당연히 환자분들이 만약에 항암 치료를 해야 된다면 먼저 항암 치료를 하는 경우가 이제 좋겠죠.
그렇군요. 자, 이렇게 유방암 치료, 선행 항암요법에 대한 여러 가지 장점들을 좀 설명을 해주셨고, 자, 그러면 만약에 아직 전이가 심하게 진행되지 않은 상피내암을 진단받으신 분들도 이 전절제를 하는 경우도 있다고 들었습니다. 그 이유는 뭔가요?
이 유방암은 유관을 따라 생기거나 또한 소엽을 따라 생기는 경우 범위가 넓은 경우가 많아서 병기가 심하지 않아도 전절제를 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네.
우리 한국유방암학회에서 시행한 조사에 따르면 현재 조기 발견이 높아져서 약 90% 정도는 대부분은 2기 이하로 진단이 되고 있습니다.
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절제 비율은 약 30% 정도로 계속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전절제술을 하면서 동시재건술을 받는 경우가 많이 늘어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유방암의 수술은 크게 보면은 부분절제를 하거나 혹은 전절제를 하는 경우가 있는데, 부분절제술은 요만큼만 떼어도 부분절제술, 이만큼 떼어도 부분절제술 이렇게 되겠죠.
네네.
그래서 넓게 떼고 만약에 부분절제술을 했다고 하더라도 모양이 많이 얼그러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그러면은 요즘에는 재건술이, 동시재건술이 많이 시행됨에 따라서 이렇게 많이 뗄 바에는 차라리 전절제술하고 그리고 이제 재건술을 하는 것도 아주 좋은 하나의 옵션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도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상황에 따라서 또 수술 후에 환자들의 만족도도 고려를 해야 된다라는 말씀이셨고, 마지막 질문입니다.
네.
벌써 마지막 질문인데, 자, 유방암 진단을 받고 수술이나 항암요법을 기다리는 동안에도 조심해야 하는 것들이 좀 있을 것 같아요. 어떻게 좀 관리를 하면 좋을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유방암은 적절히 치료한다면 충분히 많은 환자분들이 오랫동안 생존할 수 있고 일상으로 회복되는 수 있는 암입니다.
네네.
하지만 처음 암 진단을 받게 되면 많은 분들이 극심한 스트레스가 찾아올 수밖에 없고, 어떠한 치료 방법을 선택해야 되는지, 그리고 전절제를 해야 되는지, 만약에 전절제를 하는 경우 내가 재건술을 할지 말지, 그리고 선생님이 선행화학요법을 하자는데 내가 그걸 해야 될지, 그리고 유전검사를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그러면 유전검사 결과에 따라 나는 또 어떻게 치료 방법이 달라지는지, 젊은 환자분들의 경우는 항암을 하게 되면 나중에 아기를 못 가지는 경우도 많은데 그러면 산부인과를 검진해서 난자 동결을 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이러한 많은 선택의 순간이 찾아오기도 합니다.
네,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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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러니까. 네,
그래서 이때 스트레스를 굉장히 심하게 받을 수 있는데, 알려진 바에 따르면 땀을 많이 흘리는 운동, 균형 잡힌 식사 등도 중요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중요한 것이 가족들의 적극적인 지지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어,
우리나라 유방암 환자는 대부분이 40대에서 50대에 가장 흔하게 이제 발생을 하게 되는데, 이런 분들은 많은 분들이 한 가족의 어머니인 경우가 많습니다.
네. 그쵸.
그 진료를 보다 보면 참 우리 어머니들이 정말 대단하다고 느끼는 경우가 많은데, 암을 진단받고 지금 치료를 받으려 하는 이 순간에도 집에 애를 혼자 두고 왔는데 우리 애들은 누가 봐주나?
네네. 아, 네.
<laughs> 우리 애들이 곧 수능 시험을 봐야 되는데 이거 애들 수능 시험 치고 나서 수술 받으면 안 되나요?
네. 아이고.
이렇게 얘기하는 분도 생각보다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요?
이럴 때 우리 가족분들이 적극적인 지지를 하면서 이제 환자분들을 도와준다면 암으로부터 이제 극심한 스트레스를 좀 슬기롭게 넘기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음. 네. 자, 마지막에 교수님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유방암 진단은 받으신 분들, 주변의 가족분들이 적극적으로 지지도 해주고 또 사랑을 보여주셔야 또 빨리 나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또 생각을 해보게 되네요. 자, 환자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셨던 유방암에 대한 원인, 적절한 치료 시기, 수술, 뭐 진단 후 관리까지 자세하게 설명을 해 주셨습니다. 우리 유재민 교수님과 오늘 이야기 나눴는데 오늘 또 너무 좋은 이야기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영상을 보시고 우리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혹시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이 밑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가까운 병원에 내원을 하셔가지고 정기적인 검사를 받아보는 게 가장 중요하고 좋겠죠.
맞습니다.
이 말씀을 전해드리면서 오늘 삼성서울병원 유방외과 유재민 교수님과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서울병원 구독자 여러분들이 모두 건강해지는 그날까지 건강 인사이드!
건강 인사이드.